내가 효정천원을 놓고 하늘이 소원했던 것, 참부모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것, 하나의 세계가 될 수 있는 지상천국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이곳을 오고 싶어 할 것입니다. 참아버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세계의 여러 나라 사람들이 이곳에 줄지어 오려고 할 것이고요. 나는 효정천원을 인류의 희망이 되는 곳, 하늘 부모님이 함께 하시는 곳, 하늘 부모님과 참부모님이 살아서 숨쉬는 곳으로 만들고자 합니다. 내가 섭리의 전통을 세우기 위해서 삼세를 내세웠습니다. 내가 지상에 있는 동안 모든 환경을 만들어서 물 흐르듯이 잘 흘러갈 수 있게끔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천심원을 퓨어 워터, 순수하고 순결된 하늘의 심정과 통할 수 있는 인재들을 양성하는 곳으로 앞으로 계획하고 나가는 데 있어서 이기성 회장이 전적으로 책임을 지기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일이 됩니다. 미래를 위해서 하늘 부모님을 중심한 인류 한 가족, 통일된 세계를 위해서 잡것이 들어올 틈을 줄 수 없습니다.